어제 점심부터 시작했어요.
네? 사장님 잠깐만요. 아니 그렇게 할 게 없어요 사장님 계정은?
그러게 좀 잘하지 그랬어요. 이씨, 내가 이렇게 센 고생해야 돼?
뭔 소리야 이게!
왜 내가 고생해야 돼? 당신 계정인데!
아니 니가 하겠다며.
이 계정은 제게 아닌 저희 시동부 네코씨 계정이고요. 이분이 되게 뉴비예요. 스토리는 그렇다 쳐. 근데 캐릭터 육성이 아예 안 돼 있는 거야. 이 계정을 며칠 좀 써가지고 어느 정도 일단은 육성을 좀 했어요. 근데 제대로 육성이 된 게 아니죠. 개척 레벨이 오십구 렙이기 때문에 균형 레벨 오 렙이 안 돼요. 균형 레벨이 오 렙이 되면은 보상을 더 많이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기다리고 있거든요. 개척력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얼른 일단 먼저 육십 렙을 달성하고 균형 레벨 오 렙을 달성하는 게 일 위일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는. 가보자. 경험치를 꽁으로 먹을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이분이 이걸 안 하셨더라고. 요거 안 했어요. 이분이. 시뮬레이션 우주가 안 열렸었어. 요걸 깨가지고 경험치를 좀 많이 먹었습니다. 아직 조금 더 깰 수 있거든요. 팔 세계, 구 세계가 좀 남긴 했는데 깨면서 마일리지를 조금 더 얻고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우리 지금 네코씨가 좀 말하고 싶은 게 많은 것 같은데 혹시 뭐 디스코드 오실래요? 한번 말씀하고 갈래요?
여보세요?
그러게 관리 좀 잘하지 그랬어요.
아니 근데 몇 시간 동안 하셨어요?
어제 점심부터 시작했어요.
네? 사장님 잠깐만요. 아니 그렇게 할 게 없어요 사장님 계정은?
그러게 좀 잘하지 그랬어요. 이씨, 내가 이렇게 센 고생해야 돼?
뭔 소리야 이게!
왜 내가 고생해야 돼? 당신 계정인데!
아니 니가 하겠다며.
아니, 이분 쓸모없는 거 싹 다 갈아 끼고 내가 어? 얼마나 힘들었는데요. 제대로 맞추진 않았어요. 왜냐면은 나중에 또 맞출 거기 때문에 대충 맞춘 겁니다. 아, 참고로 여러분 이분, 이분 이거 끼고 있더라고. 이분 이거 끼고 있었어요.
아니 옛날에 저거 저거 끼라며요. 저거랑 했어요.
아니야, 나 그럴 리가 없어요. 아니, 어떤 어떤 깨만 분이 저거 추천해요? 이제 제가 이렇게 살려주면 열심히 할 거죠?
열심히 안 하면은 제가 욕 뒤지게 먹을 것 같은데요.
아, 님, 님 바로 그냥 공론화 시킬 거임. 여러분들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? 저기 있는 금 조각상 일 초 컷 시켜보겠습니다. 자, 들어가서 일 초 끝. <laughs>
뭐지?
가보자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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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어?
오! 오! 드디어 육십 렙! 딱 맞췄다!
와, 딱 맞았네.
자, 이제 여러분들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. 균형 레벨을 올려야 합니다. 개척 임무에서 균형의 실현이라는 게 있습니다. 요걸 한번 해야 돼요. 와, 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진짜 옛날에 한 건데 이거? 저 이거 제대로 깼어요. 크긴 하다 근데 진짜로. 근데 하지만 거기까지.
어, 끝난 거예요, 이제?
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균형 레벨 오 렙을 달성했습니다. 균형 레벨이 이제 오 렙이 됐다. 모아뒀던 개척력 쓸 때가 됐다는 거죠. 여우님 균형 레벨 몇 렙 때쯤에 유물 파밍하는 게 좋을까요? 라고 하면은 저는 항상 웬만하면은 오 렙 추천드리거든요. 사 렙은 나오긴 해요. 나오긴 하는데 많이 안 줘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돌리기 전에 뭘 해야 돼요? 팔십 렙 올려야죠. 저는 미리 파밍을 했습니다.
언제 했어요?
<laughs> 님 자고 있을 때.
저 잘하고요.
가보자. 이게 세트가 안 맞아도 어떻게든 딱 맞추는 게 중요해가지고. 여기 치역치피가 왜 뜨는데? 이거 존나 잘 떠. 철기군 특! 치치 존나 잘 뜸. 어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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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로빈 거 하나 나왔어요.
슛.
아으! 어어어어! 팔대기 갈아줄게요, 그냥. 이거 갈자. 오오오! 방어력 두 번 붙긴 했지만 나쁘지 않아. 괜찮아. 나빠. 와, 이거 아니죠. 아니, 오늘 날 아닌가?
모르겠어요.
아, 진짜 방어력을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격투 두 번. 나이스. 일단 가져갈게요. 아, 맞아. 로빈 거 나왔잖아. 로빈 거 하자. 아, 심지어 두 개나 있네? 하나 더 있잖아, 이거. 이거 먼저 해볼게요. 어? 아니, 야, 치명타 피해가 두 번 붙었어. 아니! 오케이, 일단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공격력 두 번 좋아. 가보자.
나와야 한다.
버넘피. 버넘피 일단 가고요. 근데 이게 여러분들, 그게 있어요. 위에보다 약간 중간, 이 두 번째 있는 게 좀 잘 뜨다고? 치확을 첫 번째로 하고 치명타 피해를 두 번째로 할게요.
슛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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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공 붙었어요.
과연.
사업 한번 볼게요. 사업.
슉.
아, 야, 씨. 아, 불안해. 불안하지만 가봅니다.
모르겠다.
그자이!
자.
오!
<laughs>
나이스!
캐비테! 잠깐만. 이렇게 된 거 한 번 더 봐. 이게 없긴 해도 하나 남은 거 알뜰하게 써보자고.
슛.
오호호호호호! 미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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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
어?
떴다! 떴다! 떴어! 일단은 사, 사업부터 봅시다.
슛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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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원레지 그딴 거 왜 씀? 아!
어?
와!
저게 뭐야?
그렇지! 이게 빅픽처야! 와, 미쳤다.
저 했는데.
가보자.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썸네일러님 계정 되살려보기 해봤는데요. 지금 현재 아케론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 아까보다 훨씬 좋았어요. 오십에 한 백오십이었나? 아직 이것도 올려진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까지 올리면은 또 데미지가 많이 늘 거라 생각해요. 그리고 로빈 버커공인데 속도가 지금 백십구예요. 이거 행적 이거 열면 되니까요. 이거는 뭐 문제 없고요. 그리고 마지막 영사인데 요거는 못했어요. 억가가 좀 많더라고요, 이거는. 그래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네코씨 혼자서 하는 걸로 했습니다. 슬슬 트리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수요일 날 스타레일 업데이트 오픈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방종 때리겠습니다.
치바.